답답한 것 같았지만 제연은 계속 지민을 보고 있었죠. 다만 말하지 않았을 뿐. 이번 화는 제연의 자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제연이 드디어 말했어요. 마음이 정해졌다고. 십삼 화의 핵심 바로 제연의 자각입니다.
뭔가 시간이, 시간이 좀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던 것 같아요. 최선의 선택을 하고 싶었으니까.
그동안 제연은 표현을 하지 않았고 그 모습에 우리는 답답함을 느꼈죠. 하지만 십삼 화에서 드디어 감정이 드러납니다. 제연은 지민에게 마음이 쏠리고 있다는 걸 인정하죠. 제연의 감정 표현이 십삼 화의 흐름을 바꿔놓습니다. 왜 이제야 말했을까? 왜 지금일까? 그건 아마도 제연이 자기 감정을 정리한 뒤에야 입 밖으로 꺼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겠죠.
이때까지 경험에 비추어 보면 오히려 쉽게 좋아는 하는데 그 이상으로 가기까지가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 저는 사실 지민 오빠일 줄 알았거든요.
이 장면 하나로 그동안의 무표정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민은 줄곧 제연에게만 직진해왔어요. 하늘이 수없이 표현을 해도 지민은 제연만 바라봤습니다. 이번 화에서 지민은 수아와 데이트하면서도 제연을 의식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수아 씨 너무 좋아하는데?
그런데 수아와의 데이트를 하면서 지민 또한 많은 것을 새롭게 느끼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수아와의 케미도 좋았고 제연한테만 직진하는 모습이 안타까웠는데 새로운 지민의 모습을 봐서 좋았습니다.
울어.
하늘은 지민을 많이 좋아했지만 계속 외면받고 상처받았죠.
아.
이번 화에선 아예 자리를 피하고 눈물을 보입니다. 이걸 지켜보는 지민은 하늘과의 관계에서 괴로워합니다. 지민은 하늘과 따로 대화를 하며 속상한 마음을 풀어주죠. 그리고 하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충분히 표현했으니까 괜찮아. 하늘은 사랑을 정리한 게 아니라 스스로를 지켜낸 겁니다. 늘 사랑에 솔직하고 용기 있는 하늘의 모습이 멋있습니다. 수아는 감정 폭탄입니다. 지민에게 직진하고 그걸 다른 입주자들도 다 압니다. 지민과 찍은 사진을 자랑하듯 보여주고 하늘과 제연 모두 반응을 보이죠. 수아는 솔직하지만 그 솔직함이 누군가에겐 칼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래서 제작진도 이 감정을 이용하고 있죠. 수아는 진심이고 타이밍을 읽는 감각이 뛰어난 출연자입니다.
맛있는 거 많을 것 같아.
모든 것을 다 꿰뚫고 있는 상윤은 럭키비키인가요? 제연과 이브 데이트 상대가 됩니다. 당연히 지민과 제연이 커플이 될 거라 예상했지만 지민이 제일 마지막에 문자를 보낸 이후로
많이.
봐봐.
우리 거밖에 없어.
선착순으로 제연과 먼저 이브 데이트를 하게 되죠. 사랑은 타이밍이죠.
상윤은 제연에게 조용히 다가갑니다. 그리고 제연에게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눈빛과 배려는 있지만 말은 많지 않아요. 이번 화에선 이 조용함이 제연과 맞물립니다. 텐션은 지난번만 못한 것 같아요.
궁금하긴 해. 뭐 굳이 대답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상관없긴 한데 오늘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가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서도 느껴지는 나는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라는 절박함. 상윤의 솔직한 돌직구 질문으로 어느 정도 마음의 정리를 했을까요? 하지만 제작진은 이런 감정선을 그냥 흘릴까요? 십삼 화의 결말은 제연의 속마음 인터뷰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제연은 감정을 마침내 인정했고 지민은 여전히 제연을 향해 직진 중입니다. 하지만 상윤과의 조용한 데이트 속 감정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상제연은 정말 최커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감정선은 지제연을 향한 한 사람의 선택으로 수렴될까요?
저는 그날 사실 조금 마음의 방향이 정해졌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아, 좀 혼란스럽다. 어떡하지?
나는 너 쓰려고.
십사 화 예고에서 나 너 쓰려고라고 상윤이 말합니다. 근데 그 너는 제연일까요? 채은일까요? 상윤은 연상인 제연에게도 동갑인 채은에게도 너라고 부르니까 딱 잘라 말하긴 어렵죠. 그런데 감정로그는 제연 쪽에 무게를 둡니다. 왜냐하면 상윤은 지금까지 조용히 일관된 감정선을 보여줬거든요. 제연이 지민을 향해 있다는 걸 뻔히 알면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제연에게 다가갔죠. 게다가 포스터를 보면 가장 앞줄에 앉아있는 두 사람은 상윤과 제연. 그 뒤에 지민. 그 배치 아무 의미 없었을까요? 예고편에선 상윤이 후회하고 싶지 않다고 말하죠. 그리고 채은 방을 두드려요. 근데 그 장면 어딘가 이상해요. 오디오는 상윤인데 얼굴은 안 보여요. 혹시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제연이 아닌 채은에게 간 것처럼 편집한 건 아닐까요? 이번 십사 화 상윤의 그 한마디, 나 너 쓰려고. 그 뜻은 방송 끝나면 완전히 다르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우린 아직 감정의 끝을 모릅니다. 감정로그였습니다.